오늘은 그 어제 어, 흑마를 타고 딴 이제 지금 이제 막 나왔거든요. 지금 어제 이제 그 오래된 암자 절터죠. 오래된 절터. 음, 백 년 전까지 절이 있었는데 이제 음, 소실됐죠. 음, 동학혁명 때 소실됐어요. 음. 그래서 그 마을 어르신 그 어르신이 말씀하시기를 어렸을 때 절이 있었다. 음, 음. 그분 돌아가셨죠, 이제. 음, 여기는 조건이 최상이에요. 어, 그 계곡, 어, 원시림, 또 어, 여러 가지 그 산죽, 또 어, 동백 이렇게 어우러져 있거든요. 지금 향이 이제 그 도향이 나거든요. 도향, 복숭아 향이 나요. 사과 향과. 최상의 발효 조건이고, 어, 지금 이제 잠을 자고 지금 일어났습니다. 이, 이때 먹는 맛은 정말 어, 어, 설레고 감동합니다. 제가, 제가 이렇게 이제 어제 따와서 그런 어, 수만 번의 손길을 거쳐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 음, 발효를 시켰잖아요. 여섯 단계에 거쳐서 음, 차를 따내는, 따는 그 즐거움도 있지만요. 또 이렇게 과정 과정이 특히 이제 지금 기다려졌잖아요. 하룻밤을 세우고 음, 또 상간상간에 일상생활하면서 음, 그래서 지금 그걸 이렇게 이제 제가 미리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미리 넣어서 하면 좀 더 넣어줘. 향과 맛과 음, 대단합니다. 향. 이 피어오르는 색의 맛, 색과 향, 맛, 그러니까 색, 색도 피어오르죠, 이렇게. 예, 이게 아, 시원하고요. 정말 시원하고 감칠맛 나고, 특히 여기, 여기는요 최상의 조건이죠. 어, 인적도 없고, 어, 제가 그 산죽밭에 가시덤불 속에서 발견한 거니까 벌써 이제 에, 이십오 년이 넘었네요. 음, 제가 발견해서, 어, 이제 다시 차가 이제 나오기 전에는 그 산죽밭이나 가시덤불이 덮어버리면요 거의 없어져요. 어, 이게, 어, 휴면 상태에 들어가 버리는 거죠. 음, 근데 제가 이제 하나하나 가시덤불 걷어내고 그게 자라가지고 또 이제 차씨를 또 퍼뜨리고 막 이런 과정. 정말 그 보기만 해도, 음, 음, 이 묘미가, 예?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오만 가지 향과 맛이 들어있는 거죠. 음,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그 흑차잖아요. 흑차, 예? 흑차, 예. 흑색의 차. 예, 이렇게 보시면 대단하죠? 음. 하나하나가 이렇게 이제 말아져 가지고 덮어 비비고 덮어 비비고 그늘 발효, 달빛 보이기, 햇빛 보이기. 예. 정말, 예. 저 어제 달이 너무 좋았거든요. 어. 향과 맛과, 예, 색, 색향미가 대단하죠. 음, 그, 이, 여기에 특이한 그 향이 있어요. 여기 수인은, 수인산은 특히 남쪽 골짜기는 제가 이십오 년 전에 거기 절터를 이제 찾아갔을 때 이게 이제 그 터만 남았잖아요. 터만 남고 이렇게 이제 그 연등석이라든가 이런 게 몇 개 있고, 음, 어, 하이 백가시, 그 무시무시한 가시덤불이 덮고 있었죠. 그걸 제가 다 쳐낸 거예요. 예. 한 삼 년을 치니까 좀 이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런, 그때 생각하면은 그래서 그 밑에 마을 사람들이 제가 이제 절 짓는 줄 알고, <laughs> 예, 절 짓는 줄 알고 막 그랬었죠. 그래서 제가 수행한다고 그랬어요. 예, 또 수행하러 가는 거고, 음, 차를 따면서도 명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오늘을 또 오늘은 비가 내릴 것 같아요. 뭐 두세 시쯤에 비가 온다 하니까 비가 올 것 같아요. 이슬비 온다고 하니. 근데 이렇게 이제 차를 만들고 완성을 하고 나면은 또 시음을 하고, 그래서 차를 계속 많이 만들고 이럴 수는 없어요. 음, 이제 수행하면서 하는 거니까, 어, 절묘하죠. 수행하면서 제가 흑마, 흑마를 타고 가는 것도 이제, 음, 자연과 교감하는 거죠. 어, 음, 자연과 교감하는 거죠. 어, 생명을 존중하고, 어, 어, 물과 공기와 바람과 교감하는 거죠. 숲과. 예. 한 발 한 발 페달을 밟고 갔을 때, 예, 그 묘미, 그 이제 도달할 쯤 되면은 이게 이제 산길을 올라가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그 묘미가 있죠. 몸에서도 이제 좀 열이 나고, 어, 땀도 나고 그런 거죠. 그리고 계곡으로 들어갔을 때의 그, 어, 기쁨, 예, 시원한 그 계곡물에, 예, 이제 세수를 하고요. 음, 또 발도 한번 씻어보고. 어제는 제가, 어, 그 목욕을 했어요. 거기서. 예, 시원하더라고요. 그런 과정, 어, 몸을 만들고 이제, 예, 어, 차들과의 교감. 음, 이게 내가 보통 이제 고요한 선정이다 그러면은 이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이런 차와 또 나무와, 어, 불과 물과 이런, 어, 자연과 합일되는 거예요. 거의 그게 일상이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비누 이런 거 절대 이제 쓰지 않고 이렇게 향토 또 나뭇잎 이런 걸로 이제 손을 닦고 찻잎으로 닦고 다 찻잎으로 닦은 거예요. 그래서, 어, 몸이 감흥하고, 어, 몸이 막 그 흥분하는 거죠.
음, 이 설레임. 여기 차 맛은요, 정말 그 감칠맛 난다고 해야 될까? 감칠맛. 음. 에, 가장 완벽한 조건을 가지고 있죠. 어, 산, 바다, 들, 강, 예. 산의 진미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것을 가지고 있어요. 들판과 강과 산과 바다, 그리고 언시림, 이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인적이 없어요. 음, 지금은 옛날에는 이제 나무꾼도 들어오고 약초꾼 들어왔지만 지금은 저밖에 없거든요. 음. 마을 사람들도 거기는 안 들어와요. 거의, 예, 보시면은 이제 거의 지금 예, 선홍색, 이 붉은 이 성, 선홍색, 이, 이 색이 바로 이, 어, 이 차를 말해주는 거죠. 어, 갓, 갓 나온, 그러니까, 어, 이제, 어, 어, 이십사 시간이 돼가는 거죠. 이십사 시간이 넘었죠. 예, 지금 보통 이십칠 시간 막 이렇게. 기쁨이죠. 기쁨. 향과 색과 맛, 어, 각 산마다 맛이 있지만은 정말 감칠맛 난다고 해야 되는 거죠. 산의 진미. 굉장히 깊고, 어, 미미한 맛이 나는 거고, 향, 향, 특히 향이, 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그 차의 다인이 되려면은, 어, 그 천 번의 차를 만들어 봐야 된다. 천 번의 차를. 근데 저처럼 이제 이렇게 직접 따서 야생차를 채다하고 산을 가꾸고 또 자전거를 타고 가고 와서 또 이제 그 생활을 하고, 어, 불을 떼고, 어, 어, 물을 기르고 이런 과정이 이제, 그래서 제가 채식을 하, 하게 된 게 이래서 그랬어요. 예, 다른 걸 먹을 수가 없어요. 이 차가 저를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끌고 온 거죠. 그래서 굉장히 기쁜 날이죠. 음, 음. 차도 이제 맛이 깊어지고요. 보시면은 깊잖아요. 예.
정말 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제, 어, 그 차의 묘미, 예, 차의 묘미, 오래된 암자터에서 절터에서 이렇게 따서, 어, 이렇게 이십칠 시간 발효를 시킨 거죠. 예, 이십칠 시간, 이십칠 시간 발효를 이렇게. 예, 제, 제 수행에, 예, 가장 그, 어, 가까이 있는, 음, 거죠. 오늘은 이렇게 이제, 어, 그 샘터에, 예, 물이 너무 맑아요. 지금 비가 온 후라 이렇게 봐요. 털 떨어지잖아요. 끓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순박하고 담백하고, 음, 음, 부드럽고, 어, 또 묘한 맛이 있는, 음, 그런 다연입니다. 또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예. 몸을 만들면서, 예, 또 내일은 이제 제가 내일은 이제 그, 어, 가장 위쪽에 있는 상원골로 갈 거예요. 상원골, 상원골. 내일은 이제 수인산 가장 위쪽에 있는 상원골. 더, 더 높은 데죠. 깊은 데죠. 예. 거기는 이제 막 정말로 깊어요. 음, 정말 오지 중에 오지죠.